잠깐만, 너 귀가 있었니? 얘 귀가 있었어요. 귀가 당연히 있지. 안녕하세요, 배우 서지훈입니다. 오늘은 지점토를 사왔어요. 지점토 놀이를 오랜만에 하고 싶어서 사왔습니다. 무엇을 만들 것이냐? 요놈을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너 여기 있고 좀 잘 보이게. 이 지점토를 가지고 한번 이 곰돌이를, 곰돌이 맞니? 너 곰돌이야? 물개 아니죠? 곰돌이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얘가 우리 집에 있은 지가 한 3년 정도 된 것 같은데 아직도 곰돌인지 물개인지 정체성을 확인하지 못했어요. 자, 일단 전체적인 모양을 잡아줄게요. 발이랑 귀를 만들어줄 몸통은 빼고 전체적인 모양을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태풍도 많이 오고 사회적 거리두기를 실천하고 있잖아요, 저희가. 그래서 집 밖으로 잘 나갈 수 없는 환경인데 집에서 할 수 있는 취미생활? 이런 걸 가지고 영상을 찍을 수 있고 팬분들과 소통할 수 있어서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손발을 먼저 붙여주도록 할게요. 너는 발이 구조적으로 이게 되는 건가? 신기한 아이네. 구조적으로 이게 발이. 요즘 밖에 날씨가 굉장히 왔다 갔다 해요. 감기 안 걸리시게 조심하시고 너무 습하다고 에어컨 많이 틀지 마시고, 안 그래도 전기세 나가는데 감기까지 걸리면 너무 억울하잖아요. 그죠? 일단 기본적인 모양이 이렇게 나왔어요. 자, 이제 그러면 검은색을 먼저 할게요. 검은색으로 얘 보면 여기 발 이 모찌모찌한 부분을 제가 만들어 주도록 할게요. 얘가 지금 바로 밖이 창문인데 이쪽이 해가 나왔다가 들어갔다가 해서 계속 밝아졌다가 어두워졌다 하네요. 이 지점토가 진짜 느낌이 우리 어릴 때 학창시절에 지우개 지우고 나면은 지우개 똥 남잖아요. 뭔지 아시죠? 딱 그 느낌이에요. 이건 되게 말랑말랑해요. 뭔가 좀 공기가 들어간 느낌이고, 얘는 이제 딱 흙처럼 붙는 느낌이고, 이 친구는 클레이 점토같이 좀 더 딱딱한 느낌이에요. 잘 안 풀리고. 내가 너의 코를 너무 크게 했구나. 좀 더 줄이자. 너무 크게 했네요.
내가 만드니까 왜 이렇게 물개 같지? 괜찮겠죠? 잘 만들고 있는 거겠죠, 저? 코랑 이제 눈을 붙여. 잠깐만, 너 귀가 있었니? 얘 귀가 있었어요. 아니, 귀가 당연히 있지. 그치? 곰이면 귀가 있어야지. 물개는 귀가 있나? 물개 귀가 있었나? 은근 귀여운데? 저 좀 잘 만든 것 같아요. 잘 만들고 있는 거겠죠, 저? 아빠와 아들. 귀여운데? 이제 속눈썹이 3개나 있구나, 이 친구가. 속눈썹이 생각보다 많구나, 너가. 왠지 속눈썹 붙이니까 너무 징그러운데? 그 똘망똘망한 눈 있잖아요. 애기들 보면 아무것도 모르는 순수한 눈, 그 눈으로 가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스럽습니다. 그리고 귀를 만들어줘야 돼요. 이 뒷살을 조금 빌리는 걸로. 미안해. 감쪽 같네요. 짜잔. 완성했습니다. 어때요? 감쪽 같죠? 감쪽 같네요. 네, 이렇게 곰돌이, 물개 같은 곰돌이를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아! 아직 태어난 지 얼마 안 돼서 잘 떼지네요. 곰발바닥까지 완벽하게. 후! 아, 지점토 놀이 하니까 재밌네요. 네. 빠잉!